아, 술이 좀 땡겨가지고 소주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어우. 아, 그런데 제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영양제를 많이 먹었거든요. 그리고 내일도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데 술 먹고 영양제 먹어도 될까요?
약들약. 안녕하십니까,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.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어, 오늘 영상은 많은 분들이 제가 주기적으로 술을 마십니다. 뭐 일주일에 이, 삼 회 회식이 꼭 있어가지고 술을 마시는데, 약사님이 권장해주신 오마비디유씨를 꾸준하게 먹어도 될까요? 이런 질문이 많으셨는데요. 여기에 대해 좀 몇 마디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음, 일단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, 이런 알코올과, 그러니까 술과 영양제의 상호작용에 대한 데이터는 거의 없었다. 뭐 논문을 좀 찾아봤는데 거의 없더라고요. 생각보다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. 요 정도를 먼저 전제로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음주를 자주 하는 사람들은 영양소의 어떤 결핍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잘 챙겨 먹는 게 좋아요. 음주를 하면 이뇨작용이 촉진되면서 몸에 있는 여러 가지 뭐 비-, 수용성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게 배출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음주를 하는 거 자체가 영양적인 어떤 측면에서 뭐 안주나 뭐 술이 얼마나 영양학적 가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밸런스가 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영양제를 보통은 좀 챙겨 먹는 걸 전문가들은 권장을 하고 있더라고요. 음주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결핍될 수 있는 영양소는 비타민 A, B, C, D, E, 미네랄들, 마그네슘, 아연, 칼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채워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, 이런 주장을 하는 분도 있었고요. 종합 비타민 같은 걸 챙겨 먹으면 이런 걸 채워줄 수 있겠죠. 그리고 어, 보통은 대부분의 영양제는 특별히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오마, 비, 디, 유, 씨, 그 다음에 뭐 다양한 뭐 폴리페놀이나 항산화 성분, 뭐 여러 가지 복합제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고요. 근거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론상으로도 간에 부담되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몇 가지 영양제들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데이터가 있는데 어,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과음을 하시는 사람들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과음은 보통 맥주를 하루에 뭐 세네 병, 소주를 하루에 다섯 잔 정도를, 알코올 기준으로 한 오십 그램 정도를 주 삼 회 이상 섭취하시는 분들에게 해당됩니다. 어, 이런 분들은 과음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간 기능이 좀 떨어져 있고 위장이 좀 안 좋은 상태가 돼 있을 겁니다. 그런 사람 기준으로 좀 주의해야 될 영양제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그룹군은 중추신경이 알코올로 인해서 그 중추신경 작용이 많이 진정돼 있고 다운돼 있는 상태에서 복용했을 때 상호작용을 줄 수 있는 영양제들이거든요. 대표적인 게 멜라토닌, 에키네시아, 파이브 에이치티피, 세인트 존스워스, 쥐오줌풀 뭐 이런 식으로 중추신경을 좀 다운시켜가지고 진정 효과를 보여주는 그런 보충제들, 그런 것들을 같이 어, 먹게 됐을 때, 특히 뭐 술을 먹고 나서 그 다음날 먹어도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. 오늘 뭐 점심에 먹, 점심에 이런 보충제를 먹었는데 저녁에 또 술 마시면 또 당연히 영향 받을 수 있겠죠. 이런 것들을 먹었을 때 과도한 진정 효과로 어지럽거나 더 그 다음에 쓰러지거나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그룹군은 간독성 이슈가 있는 보충제는 피하자. 이건 제가 주장하는 건데, 영양제와 음주와의 어떤 그런 관계에 대한 데이터가 없어요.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음주를, 잦은 음주를 하시면 간이 안 좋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간에 좀 영향을 많이 주는 보충제를 먹었을 때 분명히 부담이 될 수 있을 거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. 그 리스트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. 크게 말씀드리면 비타민 A 고용량, 비타민 A 한 십만 단위 이상 먹었을 때 간독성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비타민 비쓰리 천 밀리리터 이상 그 고용량을 먹었을 때, 녹차 추출물 고용량 사백 밀리리터 이상을 먹었을 때, 가르시니아, 뭐 승마, 뭐 카바, 홍국, 뭐 종합 비타민, 생약으로 여러 가지 버무려진 보충제, 이런 것들이 간독성을 띠는 보충제라고 말씀드렸는데, 잦은 음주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보충제를 드시는 경우에는 좀 조심해야 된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만, 어, 잦은 음주를 하시는 분이 아니고 뭐 일주일에 한두 번 뭐 맥주 한두 캔 먹는 요 정도, 혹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회식하시는 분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그 다음날 정도 아침에 먹는 영양제만 조금 간독성이 있는 것들은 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점심이나 저녁으로 옮기시면 되겠죠. 저녁쯤으로 옮겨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잦은 음주 주 삼 회 이상, 맥주 뭐 네 병, 그다음에 뭐 소주 다섯 잔 이상 뭐 이렇게 먹는 분들은 어, 이런 간독성을 유발하는 보충제나 진정 효과가 있는 보충제는 끊는 걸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어쩔 수가 없겠죠. 술을 이렇게 많이 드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제가 권장드렸던 그 오마비디유씨, 오메가쓰리, 마그네슘, 비타민 B군, 비타민 C, 유산균 이런 것들은 대체로 간독성이 없고 음주와 뭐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무방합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요.